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없으세요? 내 능력의 한계는 도대체 어디까지일까? 네, 바로 이 질문. 우리 모두가 살면서 한 번쯤, 아니 어쩌면 평생을 붙들고 고민하는 이 질문에 대해서 오늘 한번 깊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나볼 여정은 이렇습니다. 먼저 이 한계라는 걸 두고 벌어지는 아주 오래된 논쟁부터 시작할 거예요. 그러다 보면 어쩌면 우리가 던지는 질문 자체가 좀 잘못된 건 아닌가 하는 생각에 이르게 될 겁니다. 그리고 거기서부터 진짜 해답, 바로 실험의 중요성을 파고들 거고요. 더 나아가서 시도하지 않는다는 게 뭘 의미하는지, 이게 또 창조주의 의지 같은 좀 더 깊은 차원의 이야기와 어떻게 이어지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의 노력이 어떻게 현실을 만들어내는지까지. 자, 한번 같이 가보시죠. 네, 맞아요. 바로 이 질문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매일 아침 거울 보면서 아니면 뭔가 중요한 일을 앞두고 마음속으로 수십 번씩 되뇌는 바로 그 질문이죠. 모든 이야기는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이 질문을 던지면요, 세상의 대답은 보통 딱 두 갈래로 나뉘는 것 같아요. 한쪽에서는 무슨 소리야, 인간의 잠재력은 무한해, 한계는 없어. 이렇게 외치고요. 다른 한쪽에선 아니지, 현실을 알아야지, 네 분수를 알아야 한다고 좀 차갑게 충고하죠. 이거 꼭 우리 마음속에서 두 개의 목소리가 서로 싸우는 것 같지 않으세요?
자, 한계는 없다는 쪽에 뭐랄까 대표 선수라고 할 수 있죠. 나폴레옹. 내 사전에 불가능은 없다. 와, 정말 대단한 자신감 아닌가요? 실제로 역사를 바꾼 수많은 사람들이 바로 이런 강력한 믿음을 엔진 삼아서 앞으로 나아갔다고 하잖아요.
자, 그런데요, 여기서 정말 재밌는 건 반대편의 지혜입니다. 동양에는 아주 오래전부터 내려오는 당랑거철이라는 말이 있죠. 이게 뭐냐면 작은 사마귀 한 마리가 거대한 수레바퀴를 자기 앞발로 막으려고 덤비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한계를 모르고 무모하게 덤비는 게 얼마나 어리석고 위험한지를 아주 날카롭게 지적하는 거죠. 그런데 말이죠. 혹시 우리가 지금까지 완전히 엉뚱한 싸움을 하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자, 여기서부터 이야기의 방향을 확 틀어보겠습니다. 진짜 중요한 문제는 한계가 존재하냐 안 하냐, 이게 아닐 수도 있다는 겁니다. 아, 물론이죠. 누가 봐도 명백한 한계라는 건 있어요. 예를 들어 제가 갑자기 나 오늘부터 올림픽 높이뛰기 선수랑 한번 겨뤄볼래. 이러면 다들 비웃겠죠? 그쵸? 이건 뭐 상식이잖아요.
바로 이겁니다. 여기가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에요. 그런 명백한 물리적인 한계 말고요. 내 안에 잠자고 있는, 아직 꺼내보지도 않은 그런 잠재력의 한계를 우리가 과연 시도조차 해보기 전에 미리 선을 딱 그어버릴 수 있느냐? 바로 이 질문입니다. 자, 그럼 만약에 한계를 미리 알 수가 없다면 도대체 어떻게 그걸 알 수 있을까요? 놀랍게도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수많은 위대한 사상가들이 마치 약속이나 한 것처럼 똑같은 해답을 내놓았습니다.
고대 로마의 철학자 세네카가 이런 말을 남겼어요. 아무도 당신의 능력을 모른다. 심지어 당신 자신조차도. 자신을 알려면 실험이 필요하다. 결국 직접 부딪혀보는 실험을 해보기 전에는 그 누구도 자기 자신조차도 뭘 할 수 있는지 절대 모른다는 거죠.
그리고 이 생각은 수천 년의 시간을 훌쩍 뛰어넘어서도 계속 이어져요. 미국의 위대한 사상가 랠프 월도 에머슨도 정확히 똑같은 말을 했습니다. 내가 뭘 할 수 있는지는 나만 안다. 그런데 그것도 해보기 전에는 모른다. 진짜 그렇지 않아요? 생각해보면 정말 맞는 말이잖아요. 그리고 이런 깊은 철학적인 질문이 우리나라에선 아주 현실적이고 어쩌면 가장 강력한 한마디로 재탄생합니다. 바로 현대그룹의 창업주 정주영 회장의 이 말이죠. 해보기나 했어? 와, 이 한마디가 뭔가 해보기도 전에 포기하려는 우리들의 심장을 그냥 꿰뚫어버리는 것 같지 않나요? 자, 그럼 시도해보는 게 유일한 방법이라면 반대로 시도하지 않는다는 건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여기서부터는 이야기가 조금 더 진지해집니다. 루마니아의 철학자 에밀 시오랑이 정말 어떻게 보면 좀 무서운 말을 남겼어요. 나는 아무도 죽이지 않았다. 하지만 그보다 더 나쁜 짓을 했다. 바로 가능성을 죽였다. 스스로 한계를 정해버리고 아예 시도조차 안 하는 건요. 내 안에서 태어날 수 있었던 수많은 가능성들을 내 손으로 그냥 없애버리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어쩌면 실패하는 것보다 더 끔찍한 건 애초에 도전할 기회 자체를 박탈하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이제 이 이야기를 한 단계 더 깊은 차원으로 가져가 보려고 합니다. 어떤 사상가들에게는요, 자신의 한계에 도전하는 이 행위가 단순히 성공하고 발전하는 차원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이건 거의 영적인 탐구, 구도자의 길과 같았습니다.
실존주의 철학자 키르케고르가 자신을 아는 것이 신을 아는 것이다 라고 말했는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내 능력의 끝이 어딜까? 내 안에 가장 깊은 곳은 어딜까? 이렇게 탐험하는 노력이요. 결국 나를 이 세상에 보낸 존재, 그러니까 창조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려는 과정과 같다는 거예요.
아까 이야기했던 에머슨의 말로 다시 돌아가 보면 이 개념이 훨씬 더 선명해져요. 조물주가 나한테 어떤 재능을 숨겨놨는지는 내가 직접 땅을 파고 부딪혀 봐야만 알 수 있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도전이라는 행위가 바로 나에게 주어진 사명, 소명을 확인하는 유일한 길이라는 겁니다.
자, 이제 정말 마지막 단계입니다. 어쩌면 오늘 이야기 전체를 통틀어서 가장 심장이 뛰는 부분일지도 모르겠어요. 지금까지 우리는 잠재력을 발견한다고 생각했잖아요. 그런데 만약에요. 우리의 잠재력이 어딘가에 숨겨져 있는 보물이 아니라면요.
여기서 생각에 엄청난 도약이 일어납니다. 한번 따라와 보세요. 첫째, 한계에 도전하는 건 창조주의 의지를 이해하려는 시도라고 했죠. 그런데 둘째, 만약 그 의지라는 게 애초에 딱 정해진 게 아니라면. 그리고 마지막, 가장 중요한 세 번째. 우리의 노력, 우리의 용기, 그 자체가 바로 그 의지를 함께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라면 어떻겠어요?
바로 이 문장이 이 모든 생각의 정점을 찍습니다. 신의 숨겨진 뜻은 저 하늘 어딘가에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쏟아붓는 노력, 그 안에 깃들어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가장 위대한 신은 다른 무엇도 아닌 바로 용기 그 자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잠재력은 어딘가에서 찾아내는 보물이 아니라 용기 있는 노력을 통해서 우리가 바로 지금 이 순간 직접 빚어내고 만들어가는 현실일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던지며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당신의 용기는 지금 어떤 가능성을 현실로 만들어내고 있습니까?